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기가 들어가지 않은 콜리플라워 새우가스를 만들어 볼게요. 잘 씻은 콜리플라워를 준비하고 잎을 떼어내세요. 예전에 구하기 힘든 식재료였는데 요즘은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답니다. 돈가스처럼 만들면 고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꿀맛이니 이 레시피로 꼭 요리해 보세요. 콜리플라워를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콜리플라워의 밑둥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튀김가루 두 스푼, 파마산 치즈 한 스푼, 파프리카 가루나 고춧가루 취향껏 넣어 물 반죽을 만들어요. 너무 되직하지 않고 주르륵 흐를 정도로 만들면 된답니다. 콜리플라워에 반죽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콜리플라워 사이사이 구멍으로 새우를 한 마리씩 쏙 집어넣으면 식감과 맛이 엄청 좋아져요. 새우 위로 반죽을 한 번 더 바른 후 빵가루로 옮겨 눌러가면서 빵가루 옷을 입혀주세요. 오븐팬에 올린 후 올리브 오일이나 식용유를 뿌립니다. 기름을 뿌려 구우면 더 고소하고 바삭해져요. 예열된 오븐 이백십 도에서 십오 분 구워주세요. 십오 분 후 뒤집고 오븐에 넣어 십 분, 십오 분 구워줍니다. 오븐이 없다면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셔도 좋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려 앞뒤 노릇하게 튀겨내셔도 맛있어요. 돈가스 소스 주르륵 부으면 고기 없는 돈가스 콜리플라워 새우가스 완성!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새우가 씹히면 탱글해서 너무 행복한 식감과 맛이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